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시월 유신을 해갖고 헌법을 정지시키고 박정희 대통령이 내란죄를 범한 거죠.
동대구역 광장은 대구를 대표하는 관문이자 얼굴입니다. 대구를 대표하는 이곳에 박정희 광장 표지판을 설치하고 올해 안에 박정희 동상을 세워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 정신을 시민들과 함께 기념할 생각입니다. 또한 이러한 산업화 정신을 바탕으로 대구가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중심도시로 우뚝 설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하며 있습니다. 더불어 올 연말 완공되는 대구 도서관 앞 공원을 박정희 공원으로 조성하고 공원 내에도 대형 동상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시월 유신을 해갖고 헌법을 정지시키고 박정희 대통령이 내란죄를 범한 거죠.